가운데 또 상승세의 리듬을 타고 있고요. KGC인삼공사 지난 경기 일 세트 시작. 오버핸드로 받았습니다. 따라가서 언더토스. 백마훈 긁었는데요. 헤일리가 살렸고 백목화 이동하듯이 보냈습니다. 김산희 백토스 강타. 뒤쪽에서 이연주의 수비. 그리고 오른쪽에 헤일리. 블로킹 바운드 됐습니다. 왼쪽에 김희진 스파이크!
아, 네.
대각선으로 꽂힙니다.
자, 뭐 워낙에 기업은행이 인삼공사를 만나면 좋은 경기력을 보여 김희진 이 선수가 가장 공격 성공률이 높았을 때가 바로 인삼공사전이었습니다.
그렇 네.
손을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
자, 인삼공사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을 상대로 경기당 평균 열네 개 정도의 범실이었는데 벌써 범실이 네 개입니다. 네. 이연주 잘 받아냈고 오른쪽 헤일리, 남지현 디그, 김희진의 강타 안고 떨어집니다.
네. 김희진 선수 이제 이 득점. 사실 김희진 선수가 지난 경기에도 공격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 십오 득점은 했는데 그렇게 많이 눈에 띄는 모습은 아니었거든요.
네. 그렇죠. 또 맥마운 선수가 사십칠 점이나 넣었으니까요.
네.
채선아 다시 흔들렸어요. 김희진의 오픈!
아, 네.
자, 중요한 순간 또 제 역할을 다해주는 김희진입니다.
자, 타점이거든요.
네.
그렇다면 공의 위치를 보고 좀 더 안쪽으로 자리를 잡아줘야 되는 인삼공사겠습니다.
십오 대 십삼 두 점 차. 점수는 십팔 대 십육. 김희진의 서브. 이연주, 노란이 들어왔습니다. 서브는 김희진. 뭐 무너지면서 받았어요. 뒤쪽에서 타고 나오는데 막아섭니다.
아, 네.
김희진의 블로킹 득점.
자, 너무
자, 코트에 들어오자마자 블로킹 득점을 기록하는 김희진. 점수 간격은 넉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십구. 리시브 짧아요. 뒤쪽으로 돌렸습니다. 김산희 디그. 그리고 김희진 블로커를 맞춰서 안쪽에 떨어집니다.
자, 김희진.
이연주 붙여놓고 직접 때렸는데요. 가로막힙니다.
아, 네. 완블로킹이었는데요.
김희진의 블로킹 득점으로 일 세트가 종료가 됐습니다. 점수는 이십오 대 십구 아이비케이 기업.
모습이고요.
이연주 밀어줍니다. 뒤쪽으로 다시 한번 헤일리. 남지현 가볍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김희진 직선 안쪽.
아, 네. 자, 김희진 선수 오늘 몸이 상당히 가볍네요.
네. 김희진 벌써 칠 득점째고요. 공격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습니다.
네. 이전 경기에서는 센터로 출전해줬다면 오늘 또 큰 공격을 때리는 라이트 쪽에 들어가서 큰 공격을 다 책임져주는 모습입니다.
영화 서브. 채선아가 받았고 뒤쪽 파고드는 김희진.
아, 네. 오늘 김희진 선수의 타점 굉장히 좋습니다.
벌써 팔 득점째. 점수는 칠 대 삼이 되었습니다.
넉 점을 앞서고 있는 백어택 다이빙 디그 김해란, 그리고 넘겨놓는 헤일리, 뒤쪽 김희진 살리지 못했습니다.
네.
자, 끈끈한 수비는 돋보였습니다만 김희진이 한 점을 더 얹어놓으면서 점수는 팔 대 사가 됐습니다. 이 세트의 첫 번째, 일 세트의 마지막을 책임졌던 김희진의 활약이 이 세트에도 빛나고 있습니다. 현재 팔 대 사고요.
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업은행은 김희진 선수가 살아나면서 뭐 오늘 리시브 성공률이 좋진 않은데 이 단으로 가는 공격에 대해서 좀 숨통을 틔워주고 있고 맥마운 선수를 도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김희진의 서브. 자, 서브가 들어갑니다.
네. 자, 리시브 흔들리면 오늘 할 게 없는 인삼공사예요.
점, 블로킹 두 개와 서브 득점 하나를 기록하고 있는 김희진. 백목화 짧았어요. 왼쪽 밀어줍니다. 다시 가로막기. 짧은 서브. 오른쪽 김희진.
아, 네.
자, 오늘 김희진 선수 꾸준하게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을 유지해주고 있는 김희진 선수네요.
다섯 개입니다. 자, 김희진 십이 득점, 블로킹 세 개와 서브 득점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해란이 받아냈고 중앙에서 헤일리, 김희진이 살렸습니다. 제자리 유희옥, 왼쪽 퀵 오픈 살려냅니다. 그리고 맥마운 안쪽으로 수비됐어요. 삼 단으로 건드는 백목화, 다시 한번 김산이 손을 거쳐서 유희옥, 왼쪽에 이현주, 노란의 디그 힘으로 맞섭니다. 이현주 연타로 다시 김희진이 받아 한수지 받고 다시 한번 헤일리 쪽으로, 헤일리의 강타, 김희진 디그, 유희옥 안쪽, 유희옥입니다.
들어왔어요. 네. 자, 이번 시즌 들어와서는 김유리 선수가 더
흔들렸고 다이렉트로 김희진.
네.
자, 흔들고 때렸습니다.
자, 이번 세트 리시브가 유독 흔들리고 있는 인삼공.
남지현 받았고 세트 끝낼까요? 김희진!
네.
이 세트도 김희진이 끝냅니다.
자, 역시 뭐 김희진 선수와 맥마운 선수는 계속해서 활약을 해주고 있고 모습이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도 앞서고는 있습니다만 박정아라든지 또 김유리라, 남지현이 받았고 김희진이 안쪽 파고듭니다.
네.
십오 득점째 김희진.
지금 어차피 강하게 가지 않을 거라면 전위 쪽에 공격수에게 넣어주는 것도 괜찮.
백목화 짧았어요. 오픈, 김희진의 디그 다이렉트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김희진 터치아웃 득점.
네.
오늘 김희진 선수가 득점도 득점인데요.
네.
디그도 참 많이 받아내고 있습니다.
디그도 디그고 김희진 선수가
들렸습니다. 네트 맞고 자, 다시 살짝 돌려놓는 김희진.
네. 맥마혼 서브 김희진 선수가 전위에서 블로킹해주고요.
네. 자, 지금
대담한 모습을 보여줘야겠습니다.
자, 김혜란 잘 받았습니다. 헤일리. 맥마혼이 살렸어요. 그리고 김희진 준비하고 있습니다. 때립니다.
아, 네. 강한 공격. 굉장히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내리꽂.
올라오는 모습이고 또 이번 연도에는 리우 올림픽이 있기 때문에 국내 선수들이 조금 더 실력을 끌어올려줘야 될 때이기도 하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런던 올림픽 사 강에 감독님이 잠시 보였습니다. 채선아 살렸고 왼쪽에 김희진 틀었습니다.
네.
이것이 득점으로
자, 우선 티켓을 따는 게 우선이고요. 그런 쪽으로 이제 채널에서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또 최강희 분석관이 이 일
점수는 팔 대 삼. 짧은 서브. 넘기현 다시 한번 줍니다. 맥마혼 재차.
양쪽 선수들 수비 집중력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결국 인삼공사의 득점이었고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작전시간 요청 가 궁금해하고 있었거든요.
네. 자, 지금 영리하게 배구 가볍게 힘을 빼면서
김혜란 중앙으로 밀었고요. 남지현의 디그. 헤일리. 채선아가 받습니다. 그리고 김희진 블록아웃 득점.
아, 네.
김희진의 득점. 그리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자 해설위원이 <laughs> 비춰지고 있습니다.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산희 뒤쪽으로 김희진 대각 살렸어요. 헤일리 수비가 됩니다. 뒤쪽에서 공을 살려냈고요. 힘껏 밀었는데 길어요. 아이비케이 찬스볼 뒤쪽 김희진 긁었습니다.
그렇죠. 이정철 감독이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런 부분이겠죠.
네.
자, 강하고 높은 타점 공격은 좋긴 하지만 자, 조금 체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뒤 후반부로 갈수록 강하게 내리꽂는 공격은 상대의 불-
헤일리 살려내는 김희진. 손을 뻗어봤습니다만 재빨리 지나갔습니다.
네.
아, 오늘 김희진 수비도 좋네요. 서브 김희진.
수를 정확하게 이용을 했습니다.
한수지 띄워넣고 이현주 블로킹 바운드 됐습니다. 뒤쪽에 김희진 터치아웃. 아, 김희진과 맥마혼 두 선수가 마치 득점 경쟁이라도 하듯이 똑같이 이십이 득점째.
네. 그렇습니다. 네.
성공률에서 김희진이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
네.
네.
몸 자체가 굉장히 굳어 있거든요. 강하게 때리려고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앉은 자세 띄워놓고 이동 김희진.
아, 득점이 나네요. 네.
결국 모든 세트가 김희진의 손에서 끝났습니다. 세트 스코어 삼 대.